여드름 피부에는 클렌징 오일 하면 안 되는 거 알죠? 진짜 폼 미쳤다. 이거 안 사는 외국인 없다. 이거 없으세요 진짜. 이거 왜 안 구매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올리브영 알바생이 말아주는 올영 추천템 파우치 털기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뷰티학과를 전공하고 있고 올영에서 일한 지는 육 개월 정도 된 메이트입니다.
기초에 진심이고 피부 타입이 어떻게 되시죠?
수부지인데 조금 더 건성에 가까운 피부, 피부를 가지고 있고 추구미는 여쿨입니다.
추구미가 그러면은 파우치 털기 시작해볼까요? 고고!
패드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유튜브에서 진정이 되게 좋다고 추천을 해줘서 한번 사봤는데 화장 전에 붙여놓기가 너무 좋은 이유가 진짜 얇은데 엄청 밀착력 대박이고 앰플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진짜 진정이 너무 좋아서 화장하기 한 오 분 전에 양 볼이랑 코, 뭐 이마 이렇게 붙여놓고서는 떼면은 진짜 완전 수분하고 즉각 진정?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엄청 엄청 근데 진짜 이거 앰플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 안 말라요.
음. 금방 안 말라요?
이거 한 이십 분 있어도 이십 분 있으면 조금 마르긴 해요 사실. 근데 <laughs> 그냥 오 분 정도로 간단하게 하니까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올려놓기 좋다?
우와.
잘 안 떨어져요. 진짜 밀착력이 대박이라서 이거 냉장고에 붙여놨다 그냥 바르면은 붓기 싹 빠지고 피부 열감 싹 내리고 진정도 같이 하고 그냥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니라 한 네 통?
오.
진짜 이것만 써요, 토너 패드는. 그 다음은 병풀 추출물만 들어가 있는 앰플인데 이게 사실 병풀 추출물이 얼굴에 안 맞는 사람들은 사실 트러블이 많이 올라올 수 있어서 먼저 잘 맞는지를 아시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잘 맞는다 하시면 저는 이것만큼 진정에 좋은 게 없다.
오.
이거 딱 바르면 진짜 완전 물이거든요? 물인데 진짜 바르고 나면 생각보다 너무너무 얇아서 여러 번 레이어링해도 안 부담스러워요. 제가 일하는 매장이 약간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매장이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외국인들 다 여섯, 다 여섯 병 진짜 그렇게 사가요. 이거 외국에서 진짜 유명해서 지금 이거 패드를 얼굴 붙여놓고 이 앰플 이렇게 적셔갖고는 진짜 여드름 많이 올라온대 나 이럴 때 그냥 이렇게 몇 방울 떨어뜨려서 오래 좀 붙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랫동안 한 십오 분 정도?
오랫동안? 오.
그러면은 흡수시키고 나면은 많이 좀 이렇게 올록볼록 튀어나온 게 사실 좀 들어가요. 보여요, 눈으로. 확실히 보여요, 이거는. 근데 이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이거. 이것도 스킨천사에 나온 거거든요. 저 이것만 결제 진짜 백 번 했을 거예요. 얘도 똑같은 건데 센텔라, 얘는 선세럼이에요. 발랐을 때 텁텁하거나 이런 느낌 자체 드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없고 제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텁텁함, 약간 무거움, 답답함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 사람인데 이게 선세럼이라 그런지 전혀 끈적거리고 답답한 거 없이 진짜 그냥 세럼.
우와.
그냥 진짜 세럼 그 자체. 선크림 진짜 잘못 바르면 밀리거든요, 그대로 그냥. 밀착이 안 되는데 얘는 세럼 같은 제형이다 보니까 전혀 답답한 거 진짜 없고 이거 무조건 쟁여라 진짜. 이거 가성비 갑. 이게 뭐냐면 우리 보통 시-, 마스크팩 하면은 둘 중에 하나거든요. 부직포 시트 아니면은 진짜 콜라겐처럼 바이오던스처럼 그 둘 중에 하나잖아요.
응, 응, 응.
근데 부직포 너무 빠르 말, 빨리 마르고 그런 콜라겐 팩은 오래 붙이고 있어야 돼서 되게 밤에만 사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부직포랑 콜라겐 그 사이의 그런 제형? 질감? 이거 뭐냐면
음, 저렇게. 어,
이거 약간 이렇게 만지면 이게 느낌이 진짜 신기하네 이거.
젤리 같아. 이거, 어, 이거 그거다, 그거. 월남쌈.
원래 약간 콜라겐 팩은 얼굴에 진짜 밀착 안 되잖아요.
어, 맞아, 맞아.
뜨잖아요. 이거 근데 부직포 시트랑 같이 얘가 있으니까 밀착 말해 뭐해. 그리고 수분에만 집중하는 거라서 착하고 진짜. 그리고 이거 진짜 좋은 거. 전날이나 아침에 이거 해주고 저 앰플만 발라도 얼굴 진짜 광 대박이거든요. 이렇게만 이 조합으로만 해도.
그때 제가 그 영상 보여준 거 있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쓴 거예요. 그때 막 광이 대박.
제가 한번 이거 해서 아, 나 피부 너무 잘 먹었다 이러면서 이렇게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게 딱 이렇게 사용했을 때거든요. 이거는 그냥 어, 찐꿀템이라서 소개해주고 싶었던 거.
진짜 찐꿀템.
이거는 누굴 위한 거냐? 지성분들을 위한 거다. 톤업 기능도 있는데 진짜 이게 백탁이 아니라 톤업이거든.
오,
예쁘게 올라가는 톤업. 되게 보송해.
오, 진짜 왕성하다.
이거 진짜 보송해요.
우와.
교수님이 실제로 청담샵 원장님이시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많이 사용하시는 지성분들한테 많이 사용해 주신다고 이거 추천해 주셨거든요.
음,
끈적거리고 진짜 이렇게 했을 때 보송, 산뜻 그 자체.
음.
이 아이는 건성, 이 아이는 딱 지성. 화장을 하고 이렇게 보면은 먼지 같은 거 얼굴에 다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면 노폐물, 각질, 피지 정말 대박이거든요. 근데 여름에 그거 제거 안 해주면 화장 어떻게 된다? 아무리 좋은 거 발라도 다 뜬다. 피지 연화제인데 사실 이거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흡수를 시켜줘. 근데 이게 냄새가 약간 파마 냄새 나거든요. 치는 거야.
난 파마 냄새 좋아.
저도 파마 냄새 좋아하는데 이렇게 두고 십오 분, 십오 분 있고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더 올려주면은 피지가 다 불어요. 각질하고 막 다 불어갖고는 이거 붙여놨다가 딥클린 마사지로 싹 밀잖아요. 그럼 이게 거울로 보면은 뭐가 푹푹푹 튀어나와요.
으!
이게 <laughs> 역겹지만 하고 나면은 코가 애기 코. 진짜 맨들맨들. 여름에 무조건 일주일에 전 두 번씩 하거든요.
응.
근데 생각보다 많이 한다 싶겠지만 전혀 아니다. 영상을 보여드릴 수 없어서 너무 아쉬운데 이거만큼 잘 나오는 게 본 적이 없어요. 이제 색조, 메이크업 베이스로 넘어갈 건데 이거 아마 영상에도 한번 나왔을 거예요.
맞아. 나의 찐템 소개.
이거 찐템 이거 어떻게 알게 됐냐? 이것도 이제 소개를 시켜줘서 알았다.
맞아. 내가 너네 다 모아놓고 영업했잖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이 초록 색깔, 핑크 색깔, 보라 색깔인데 메이크업 전에 약간 진짜 예쁜 광 도는 거 알죠?
맞아.
보라색이 진짜 톤업이 노란 피부에 하잖아요? 너무 예쁘게 톤이 되는 거야 이거 진짜.
오, 진짜 반질반질해. <laughs> 이게 준비가 안 된 피부에 광을 내기 좋아.
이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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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연출을 해줘.
약간 각 잡고 그 전날에 기초를 정말 탄탄하게 안 해도 이거 하나 발라주면은 진짜 광 대박.
페이크 광.
어 진짜 이거 대박. 오늘 이제 주제가 올리브영 추천템이잖아요. 사실은 가격은 쿠팡에서 사는 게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다. 쿠팡에서 사세요.
이거 안 본 사람 없다. 콜라겐 랩핑 마스크라 해갖고는 요즘에 이제 기초 케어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발라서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얇게 펴주는 거예요.
음.
토너 바르고 크림 바르고 기초 단계 다 끝나고 마지막에 약간 마스크팩처럼 이렇게 바르는 건데 좀 기다렸다가 떼버리면 이게 광이 진짜 그 인스타 릴스에 나오는 그런 광 있죠?
음.
그 광이 진짜 나와요, 얼굴에서. 문질러도 안 젖는 광 있죠? 그냥 약간 이런 패드로 내는 광이 아니라 진짜 안에서 우러나오는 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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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딱 피부의 컨디션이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거?
음, 중요한 날.
음, 중요한 날, 전날이나 당일날 아침에 싹 떼도 괜찮은 제품. 그다음에는 이제 여름 필수템 프라이머. 다들 프라이머 하면 요즘에 바닐라코 많이 구매하시는데 사실 원조는 뭐다? 코드다. 얘가 냄새가 진짜 베이비 파우더 향 그 잡채.
어, 진짜? 우와.
한번 만져보실래요? 어. <laughs> 진짜 큰 모공 가려는 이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진짜?
이거 진짜 대박. 매끈, 어, 보슬보슬 매끈?
보슬보슬.
이런 느낌인데 화장 전에 모공 큰데 이렇게 약간 메꿔주듯이 발라주고 위에 파운데이션 올려주면은 진짜 결점 없는 도자기 피부? 진짜 매끈하게 피부 표현할 수 있어서. 근데 이것도 종류가 세 개가 있어요. 약간 촉촉한 종류가 있고 이것처럼 약간 매트 뽀송 이런 종류가 있어서 모공 좀 크고 약간 기름 많다, 지성이다 그럼 이거 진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거든요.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뽀송한 소리.
이 차 세안하는 거 이건 추천해요. 이거 사용해서 거의 이 차 세안하거든요. 사실 원래 제가 클렌징 밀크 다음에 클렌징 폼을 쓰는데 이런 거 좀 사용했을 때는 클렌징 오일로 안에까지 같이 롤링 많이 시켜줘서 뜨거운 물로 약간 녹여준 다음에 사용하시는 거 좋아요. 그 여드름 피부에는 클렌징 오일 하면 안 되는 거죠. 사실 클렌징 오일이 세정력은 좋은데 클렌징 오일까지 잘 세안해주기가 힘들어서 이게 막히거든요, 모공에 잘못하면. 그래서 여드름 피부인 사람들은 클렌징 오일보다 밀크 타입을 쓰는 게 훨씬 좋아요. 밀크 타입은 아무래도 오일보다 세정력이 떨어지긴 하지만 밀크 사용해주고 클렌징 폼 사용해주는 게 제일 자극 없이 피부 지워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피부과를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제가 원래 화농성, 좁쌀 상관없이 할 거 없이 진짜 흉터도 엄청 많았고 위에 올라온 것도 엄청 많았었는데 피부과를 사실 되게 금전적으로 되게 부담이 된단 말이지. 피부과 되게 비싸서. 근데 피부과 끊고 클렌징부터 바꿨는데 클렌징 바꾸고 나서부터 그런 좁쌀이나 화농성이 조금씩 들어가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클렌징 오일이 진짜 여드름 사람한테는 최악 중에 최악. 피부 자극 주는 거 절대 하면 안 되고 내가 지금 여드름이 너무 많다 이럴 때는 사실 제가 오늘 추천해드린 제품들 있잖아요. 뭐 일소, 랩핑 마스크 이런 거 진짜 사실 안 하시는 게 좋다. 추천을 했지만 조금 내 피부가 지금 괜찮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하는데 막 많이 화농성이나 여드름 많이 올라와서 상처가 있는 분들한테는 절대 절대 사용 금지. 음, 절대 절대 안 돼요.
음, 완전 꿀팁이다.
그냥 그 다음에는 이제 두 가지 제품 가져왔거든요. 얘네가 다 매트 파데예요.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얘가 더샘에서 나온 파운데이션인데 이거 알아요?
응, 이거 좋던데. 응, 나 둘 다 써.
진짜로?
응.
<laughs> 아, 이거 알아요, 쌤?
더샘이 우리 학생 때 좀 유행했어.
아니, 커버력이 진짜 커버 잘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오히려 밝은 톤을 사용하면 얼굴 진짜 둥둥 떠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트 파운데이션 살 때 항상 커버력까지 있다 하면은 한 반톤 정도 내려서 사는, 사서 이거 일 점 오인데 제가 피부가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정도인데 제가 이거 사용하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게 뭐냐면 제가 진짜 초보자라 그랬잖아요.
맞아.
그래서 기초를 정말 제대로 안 해주고 얘를 발라버리면은 바로 떠요. 근데 이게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은 정말 매트예요. 정말 뽀송해 이거. 이게 근데 커버력이 진짜 높거든요. 텁텁함? 두껍게 발리진 않아요 사실 이게. 기초를 잘 탄탄하게 해주고 바르면은 그럼 진짜 쓸만하다 이거. 약간 가릴 거 많다 하면 일차적으로 이거 가려주고 그 위에 이제 포트 컨실러 같은 걸로 조금씩 얹어서 해주면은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웨이크메이크 필승템. 얘랑 글로우랑 섞어도 정말 좋다.
아, 진짜?
전편에 이제 그 지윤쌤이 글로우를 추천했으면 오늘은 제자가 바로 벨벳을 추천해버린다. 매트 파데잖아요. 월터 벨벳이지만 약간 세미? 세미광? 약간 정말 살짝 약간 광이 돌긴 하거든요. 이거 얇게 발리지만 지속력도 되게 좋고 커버력도 되게 좋아요. 이게 진짜 여름에 발라주면은 여기다 하고 살짝 파우더 조금 얹어주면은 최강 파데 진짜. 이거 정말 대박이다. 그다음에 코드. 이, 이 아이도 코드 제품이고 프라이머 코드 제품. 저는 여름에는 그런 가루보다는 팩트 사용 많이 하거든요.
노세범이야?
어, 정말 약간 노세범 진짜 유분기 싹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피부 약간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는 건데 근데 이거 안 바른 것 같아서 진짜 부드럽거든요?
그니까.
이거 필리밀리에서 나온 퍼프인데 이게 좀 제가 사용이 좀 더러운 사용감이 있긴 한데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사용감 좀 있긴 한데 이거 오늘 사용한 거예요.
야, 깨끗이 쓸어.
이게 보들보들한 제품이거든요. 되게 도톰하고 여기가 엄청 부드러워서 이게 모양 자체가 이렇게 물방울 모양이라서 코 옆에 바르기 너무 괜찮거든요. 톡톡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 부드러워.
그쵸? 애기 공둥이.
음.
이렇게 했을 때 너무 괜찮다.
음.
저는 사실 가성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정말 얘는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다. 그리고 여름에는 사실 파우더 그런 가루 타입보단 팩트 타입이 조금 더 잡아주는 데에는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 아이 정말 괜찮아요. 근데 제가 진짜 블러셔 정말 좋아하고 블러셔로 섀도우 다 해결할 정도로 블러셔 덕후인데 음, 추구미가 여쿨, 피브 그 세럼 블러셔거든요.
추구미가 여쿨?
근데 얘가 색깔 정말 쨍하죠. 근데 사실 쨍한 게 아니다 이게. 또 문지르고 나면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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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진짜 예쁘거든요. 약간 형광빛, 얼굴에 형광빛 켜주는 느낌? 이렇게 발, 이렇게 봤을 땐 진짜 진하지만 얘가 한 두 번 정도 제가 방금 레이어링 한 거거든요. 정말 색깔 예뻐요. 얘 진짜 얼굴에 형광등 싹 켜주는 느낌이거든요. 시간 지나도 되게 오래 발라있고 근데 이거 색깔도 되게 다양해서 약간 웜한 피치 색깔도 있고 라벤더 색깔도 있고 색깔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이것도 발라주세요.
이거 진짜 힙한템이거든요. 이게 이거 진짜 좋아요.
영희 이거 진짜 좋아하지?
제가 얘를 왜 좋아하냐면 이 색깔이 되게 흰기 돌 것 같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흰기가 돌지 않는 색상이고 다른 블러셔를 발라요. 메인에 바르고 이 아이로 겉에 펴주면은 정말 그렇게 소녀소녀할 수가 없다. 지금 딱 보시면 색깔 차이가 확실히 나요. 그래서 얘를 가운데에 바르고 얘로 이제 블렌딩을 해주는 거지. 옆으로 퍼지도록. 근데 이 색깔이 진짜 섀도우로 발라도 괜찮은, 괜찮은 색깔이라서 가루 날림이 그렇게 안 심해요.
되게 곱다.
어, 되게 곱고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 사, 사람들이 모르더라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올리브영 들어갔을 때 이걸 바르고 왔었는데 어떤 다른 메이트분이 말을 거는 거예요. 어, 저기 혹시 블러셔 못 쓰셨어요? 진짜 이거 거짓말 말고 찐으로 그렇게 말씀해 주셔갖고는 주작 아니고 진짜로.
<laughs> 주작 아니죠?
진짜 제 블러셔 정보 진짜 많이 물어봤거든요. 제가 이게 색깔이 얘도 정말 쿨하다.
너무 예쁘다.
이거 좀 발색력이 부드러운 편이라서 조금 레이어링하기 좋다? 이게 약간 딸기 우유 색깔? 진짜? 딸기 스트로베리 우유. 영어로 한번 써주면 strawberry milk.
Strawberry flavored milk.
<laughs> 이 올기 가운데다가 싹 올려주면은 뽀용뽀용하게, 얘는 조금 촉촉한 메이크업 했을 때 바르기 좋다면은 얘는 약간 뽀송하게 연출을 했을 때 복숭아처럼 올려주기 괜찮다.
진짜 예쁘다.
이거 색깔이 글리머란 색깔인데 지금 보여드렸던 거랑 다르게 얘는 조금 살짝 톤 다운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진짜 얘야말로 웜 톤이랑 쿨 톤 상관없이 다 즐겨 바를 수 있는 색깔이고 뮤트하게 정말.
뮤트하게?
근데 이거 진짜 가루가 엄청 곱거든요. 정말 세상 아래 다 같은 컬러 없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예쁜 것들. 웨메가 진짜 색조일 잘하는 거 알죠? 뭐 베이스 컬러도 있고 그리고 포인트 컬러들. 그럼 심지어 안에 이런데 펄이 들어가 있어서 그니까 이거 이렇게 해서 색깔이 딱 보면 다르죠?
애매펄 너무 예뻐.
너무 좋은 거는 이 팔레트 하나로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다. 이거 하나 갖고 있으면은 어떻게든 그냥 다 연출이 가능하니까 이 컬러 바르고 안에다가 이 컬러로 약간 포인트 주거든요. 그리고 밑에 언더에도 사실 이거 많이 바르는 편이에요. 저 오늘도 이거 바르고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요즘 핫하죠? 이거 그냥 싱글 섀도우를 케이스를 따로 팔아서 케이스에 제가 끼워 넣은 거거든요. 하이라이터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많이들. 보이세요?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터로 정말 대박. 이거 애교살로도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이런 거 애교살 밑에 바르면은 확 튀어나오잖아요.
너무 예쁘다.
코끝에 발라도 정말 예쁠 컬러라서. 그다음에 이거는 얘는 정말 그 스트로베리 밀크. 얘도 진짜 스트로베리 밀크. 우유빛 컬러. 흰기가 좀 많이 도는 컬러긴 한데 이거 블러셔 겸용으로 나오는 애고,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이게 추라는 컬러인데 이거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너무 예쁘다. 추 너무 예뻐.
이거 정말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예쁠 거다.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진짜 눈 위에 조금씩 발라도 괜찮고 그냥 너무 괜찮지 않아요?
아니 이거 올영 온라인으로 못 사. 이거 당신 알바하는 데 가면 살 수 있어요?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네, 이거 있어. 이거 지금 지금 할인하고 있어. 사천 원밖에 안 해. 얘가 정말 가성비로 괜찮다. 내가 그리고 원하는 색깔들만 살 수 있잖아요. 디아이와이. 요즘 유행하는 디아이와이. 얘가 아이라이너 그릴 때도 좀 괜찮고 내가 라이너 그리고 그 위에 풀어줄 때도 얘는 사실 정말 잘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내가 조금 더 웜하고 싶다 하면 요거, 나 오늘 좀 더 쿨하고 싶다 하면 요거. 요즘에 또 립 펜슬 오버립이 또 대세잖아요. 컬러그램이 제품력이 되게 괜찮아요. 일 호 웜 피치라는 색깔이거든요. 저는 약간 입술을 엄청 쿨하게 바르는데 오버립까지 엄청 쿨한 색깔로 해버리면 약간 안 예쁘게 느껴져서 저는 입술 아래나 입꼬리 정도에 음영 줄 수 있는 브라운 색깔이 있고 여기에는 이제 입술 위에 오버립 할 수 있는 붉은 색깔이 들어가 있는데 얘 진짜 웜하죠.
귀여워.
근데 이렇게 블렌딩 하면은 되게 입술에 잘 어울려요. 입술 색깔하고 그런 조화가 되게 좋아서 도톰하게 안젤리나 졸리 되고 싶다 하시면은 입술 필러 받지 말고 이렇게 두 개 사용하시면은 정말 괜찮은 아이들? 웨메 사랑. 픽싱력 대박이다. 이거 밥 먹어도 진짜 안 지워지거든요. 이런 색깔인데 되게 지금 봤을 때는 촉촉해 보이죠? 얘 이렇게 음파음파해서 문질러주면 싹 벨벳으로 바뀌는 거죠, 이제. 문질러도 번짐없다.
오.
여기다가 같이 들어온 게 뭐냐? 요 아이다. 색깔이 정말
포슬해.
이렇게
예쁜데?
요런 느낌인데 여성분들 여름에 그날일 때나 아니면은 찝찝한 경우가 많거든요.
완전 예쁜데?
땀나다 보면은 요런 페미닌 티슈라고 식물나라에서 나온 거거든요. Y존에 사용해도 정말 정말 순한 제품들로 만들어져서 너무 찝찝하고 그날일 때 한 번씩 닦아주면은 되게 좀 상쾌하게 조금 그나마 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 엄청 순해서 진짜 자극감이 거의 없거든요. 그냥 변기통에 넣어도 돼요. 잘 녹고 잘 찢어지는 거 이렇게 잘 찢어지고 이래서 잘 녹아서 급할 때 물티슈로 사용할 수 있고 이제 가방에 사실 하나씩 넣어 다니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여성분들 진짜 추천.
음. 짠!
짠!
이렇게 파우치 털기가 끝났는데요. 오늘 좀 기초 추천템이랑 상큼하고 귀여운 컬러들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제 올영세일 돌아오니까 그때 좀 할인 잘 쟁이시기를 바라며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안녕.